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건축부지 땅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둔촌 역세권에 있는 땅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십억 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건축부지 땅 토지입니다. 매물번호는 팔백팔십육 번입니다. 전철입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인 경우는 둔촌동 역세권이고 강동 역세권입니다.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팔 호선인 경우에는 천호역과 강동구청역, 구 호선인 경우는 올림픽공원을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에 있는 건축부지 땅입니다. 청정도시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땅입니다. <clears throat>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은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강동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이 강동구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지 면적은 백칠십구 점 삼 제곱미터로서 오십사 점 이사 평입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국토이용법률은 도시지역이고 삼 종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이고 공장설립 제한지역입니다. 규제 시행령 구조사항은 기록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삼 종 주거지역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이 지정하는 지역으로서 주거지역 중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이하이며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기타 상세한 내용은 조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백십만 사천 원입니다. 도로는 서로 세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입니다. 현재 있는 건축물은 칠십육 점 사 제곱미터로서 십일 점 팔칠 평입니다. 건축면적입니다. 연면적은 백육십삼 점 사팔 제곱미터로서 사십구 점 사오 평입니다. 따라서 건, 재건축을 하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명도 신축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명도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매매 계약을 할 경우에 명도가 이미 협의가 된 상태입니다. 소재지, 땅의 소재지는 어디 있는 거냐 하면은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땅 건축부지입니다. 이십억 원이고 둔촌 역세권에 있는 땅 건축부지입니다. 환경을, 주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학교는 동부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가 있음으로 해서 강북 연결이 상당히 쉽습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인프라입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금융기관 은행은 하나, 우리, 하나, 신한, 케이비에너지 등 금융기관이 많이 있고 은행은 많이 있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 차 사공원, 한강시민공원. 강동구의 인구입니다. 강동구 인구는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오십사만 명으로 증가되고 있는 추세에 있고, 이천삼십 년도가 되면 인구가 증가되어 강동구 인구는 육십만이 되겠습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인구 증가 도시입니다. 그만큼 매력이 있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강동구의 자랑 삼 대 심장입니다. 고덕 비즈밸리 첨단 업무단지 디지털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삼만 팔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경제 유발 효과도 구조 오천억의 경제 유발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강동구의 정비사업입니다. 정비사업. 강동구는 발전한 도시죠. 강동구 천호동에는 일, 이, 삼, 사 구역 정비사업이 한창 공공재개발 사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재건축사항입니다. 근처에 있는 재건축사항으로 올림픽파크 포레온 구 둔촌주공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만 이천삼십이 세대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삶의 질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겠습니다. 강동구에 둘러싸고 있는 신도시 상입니다. 강동구는 현재 끝자락입니다. 그러나 위례, 교산, 하남, 미사, 다산, 왕숙천 등 신도시가 강동구를 뺑 둘러싸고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강동구는 끝자락에서 중심도시로 발돋움할 예정입니다.
돈입니다. 돈. 돈이 되는 건축부지입니다. 왜냐하면 강동구는 강남 사구 지역이기 때문에 주변 신도시 영향으로 인해서 서울의 끝자락에서 중심도시로 도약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메가시티가 되면은 미래가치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겠습니다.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었다든지 계약이 체결됐다든지 조건이 변경되었을 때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은 십이월 말까지 임의로 정, 정한 상태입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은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땅 건축부지 매수를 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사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